여름이 짙어질수록 그들의 하루는 빠르게 흘러갔다. 결혼 후 오 년, 아이는 세 살. 김 씨는 새벽 다섯 시에 나가서 자정에 돌아왔다. 순은 반찬 가게를 꾸려나갔다. 공장 시절엔 쇠냄새 속에서 살았다면 이제는 간장과 마늘 냄새 속에 살았다. 둘 다 냄새에 적응했지만 서로의 냄새엔 언제나 마음이 놓였다. 저녁이면 순은 아이를 재워놓고 주방 불을 껐다. 그리고 간혹 마룻바닥에 앉아 신문을 잡으며 기다렸다. 김 씨의 택시는 하루에 스무 명 넘는 손님을 태웠고 그중 절반은 술 냄새를 풍겼다. 돌아오는 그의 옷에는 낯선 향이 배어 있었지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옷걸이에 걸었다. 힘들지? 그럭저럭요. 그래도 사람들 많이 타면 좋지. 좋죠. 대신 당신 얼굴 볼 시간이 줄어요. 그 말은 농담이었으나 눈빛은 진담에 가까웠다. 순은 그 눈빛을 알아차렸지만 그냥 웃었다. 서로의 눈빛을 외면하지 않고 받아내는 건 그 시절엔 사치였다. 그들의 삶은 늘 장부 위에서 맞춰졌다. 수입, 지출, 남은 돈. 세 칸의 칸막이 사이에서 희망은 늘 숫자 하나 크기만큼 모자랐다. 그러던 어느 날 순이 장부를 덮으며 말했다. 당신 등대지기 되고 싶다 했죠? 그랬지? 그 꿈 아직 있어요? 이젠 등대보다 당신이 먼저 보여서. 그래도 등대가 사라지면 길 잃을 수도 있잖아요. 김 씨는 말없이 손을 뻗어 그녀의 손등을 덮었다. 손바닥이 거칠었고 그녀의 손등은 얇았다. 거칠고 얇은 손들이 만나는 순간 세상의 무게가 잠시 사라지는 듯했다.
그해 가을, 순은 가게 문을 닫았다. 열흘 전부터 기침이 잦아졌고 하루 종일 피로를 호소했다. 병원에서는 폐렴 초기라 했다. 입원은 필요 없다고 했지만 그녀는 계속 누워 있었다. 밤냄새에도 구역질이 났고 몸에 힘이 빠졌다. 김 씨는 새벽마다 도시락을 싸서 택시 안에 두고 다녔다. 그녀가 일어나면 먹으라고 송편지를 하나씩 곁들였다. 오늘은 미역국이야. 당신이 끓였던 맛을 흉내내봤어. 조금만 나아지면 우리 강가라도 나가요. 바다 말고 강도 좋아요. 물은 다 이어져 있으니까. 편지는 짧았지만 그녀는 그걸 다 모았다. 서랍 속에 고무줄로 묶어둔 편지 묶음이 점점 두꺼워졌다. 그녀는 종이 냄새를 맡으며 혼잣말을 했다. 이 사람은 말을 종이에다 쓰면 더 잘하네.
어느 날 밤 김 씨는 손님을 기다리며 빈 택시 안에서 잠시 졸았다. 꿈속에서 그는 바다를 봤다. 바다는 검고 불빛 하나 없는 밤이었다. 그 바다 한가운데서 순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보, 길 잃었어요? 그는 대답하려 했지만 입이 열리지 않았다. 대신 손을 내밀었는데 닿은 건 차가운 바람뿐이었다. 놀라서 깼을 때 운전석 유리엔 새벽 안개가 내려앉아 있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시동을 걸지 못했다. 순의 목소리가 아직 귓속에 맴돌았다. 며칠 뒤 순의 병세가 다시 나빠졌다. 열이 오르고 숨이 거칠어졌다. 김 씨는 병원으로 달려갔다. 의사는 피검사지를 들고 고개를 저었다. 피로와 무리 탓이 큽니다. 치료하면 좋아질 수 있지만 지금은 쉬셔야 합니다.
병실 창문 너머로 가을비가 내렸다. 순은 창가에 앉아 있었다. 김 씨가 들어서자 그녀가 말했다. 당신, 오늘 운행은? 쉬었어. 괜히 쉬면 손해잖아요. 당신 아픈 게 더 손해야. 그 말에 그녀가 웃었다. 그럼 우리 둘이 망하겠네요. 그 웃음은 힘이 없었지만 눈빛은 여전히 환했다. 김 씨는 의자를 끌어와 침대 옆에 앉았다. 당신 알고 있었어요? 뭘요? 내가 겁 많다는 거. 당신이요. 세상에서 제일 겁없는 사람 아닌가요? 아니, 당신 없는 걸 생각하면 그게 제일 무서워. 순이 그의 손을 잡았다. 손끝이 미지근했다. 그럼 지금은 덜 무섭죠? 조금. 그럼 됐어요. 그녀는 눈을 감았다. 한동안 아무 말도 없었다. 기계 소리와 빗소리가 교차했다. 김 씨는 그 소리들을 새겨두었다. 언젠가 그 소리들이 세상의 마지막 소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며칠 뒤 순은 퇴원했다. 병원 앞에서 김 씨가 차 문을 열어주자 그녀가 말했다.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정말 괜찮은 거야? 응, 근데 이상하게 바다 냄새가 나요. 김 씨가 웃었다. 그건 아마 당신 속에 있는 거야. 지워지질 않나 봐. 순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다행이네요. 사라지지 않는 게 있다는 건. 하지만 그해 겨울, 또다시 병이 찾아왔다. 이번엔 폐렴이 아니었다. 의사는 길게 설명했지만 김 씨는 단어 몇 개밖에 들리지 않았다. 전이, 조기 발견은 어려웠고 관리 단계. 병실 복도에서 그는 잠시 걸음을 멈췄다.
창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다. 눈송이가 유리창에 부딪혀 녹았다. 그는 손끝으로 그 자리를 문질렀다. 이제부터 내가 너의 등대다. 그는 그렇게 중얼거렸다. 누구에게 들리든 말든 상관없었다.
그날 밤 수는 병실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았다. 얼굴이 하얗게 질렸지만 웃고 있었다. 여보, 응? 우리 약속 기억하죠? 어떤 거? 몰래 받아가는 거. 그걸 잊겠어. 지금은 아니에요. 아직은. 그래.